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네, 니케 소식 바로 떠가지고 영상 바로 올리는데요. 네, 십일일 날 목요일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네, 내용 한번 보겠는데요. 점검은 열한 시부터 열여섯 시까지 점검이라 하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규 니케인데요. 베이가 나온다고 합니다. 다행이라고 한다면은 베이랑 클레이 세트 니케는 아닌 것 같습니다. 클레이는 아직 안 나왔는데 세트 니케는 아닌 것 같고요. 성능은 또 정확히 안 나왔지만 대략적인 성능이 나왔는데 자신의 엄폐물의 체력을 증가시키고 회복시키고 보다 견고한 엄폐물을 가지고 됩니다. 그리고 모든 니케와 자신의 엄폐물에 받는 데미지를 분해하여 아군의 생존에 기여한다고 하네요. 요즘 엄폐물이 솔로 레이드에서 정말 중요한데 솔로 레이드 생각한다면은 베이가 참 꼬울 수 있는 니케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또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상한 대로 테트라였고 결국 방어형이고요. 런처입니다. 런처 수저를 들고 있네요. 솔로 레이드 생각하면은 안 뽑아보면 안 될 것 같아서 많이들 뽑게 될 것 같습니다. 외모도 뭐 출중하고요. 네, 그리고 이벤트는 이 주짜리 이벤트고요. 이십사 일까지 해서 이십오 일 날에 일 점 오 주년 준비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는 크게 없고 이 뒤쪽에 있는 주말 한정 풀버스데이 이것도 뭐 좋고요. 유니온 레이드 이번에 사월 십구 일 날 열린다 하고요. 이 뒤가 신규 컨텐츠 사이드 스토리가 나옵니다. 메인 스토리에서 뻗어나온 다른 갈래 이야기를 즐길 수 있는 상시 컨텐츠 사이드 스토리가 제공된다고 해요. 상시라고 합니다. 스토리 위주의 full voice 스토리 컨텐츠라고 하니까 정말 기대가 되네요. 참여 조건 같은 경우는 메인 챕터 육 다시 십오만 깨도 볼 수 있고요. 네, 전초기지 command center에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상품 같은 거 있는데 이런 건 뭐 크게 없고요. 내용만 보면 솔직히 크진 않죠. 사이드 스토리 사이드 스토리인데 결국 우리들 네, 이 주 남은 그 기간이죠. 그 기간. 바로 일 점 오 주년 전 픽업이라는 거고, 이거 끝나면은 진짜 일 점 오 주년이 시작한다는 게 그게 지금 가장 큰 핵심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사실 베이가 어떤 성능일지 정확히 안 나왔지만 나오더라도 많이들 좀 존버 때문에 뽑아가기 좀 힘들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생각을 해야 되고 사이드 스토리가 어떤 내용일지도에 따라서 이번 일 점 오 주년 니케가 확정적으로 이제 정해질 것 같고 이런 생각도 드는데 물론 사이드 스토리가 일 점 오 주년 관련 없을 수도 있어요. 이런 생각도 들고 지금 정말 일 점 오 주년 코앞까지 다가왔죠. 일 점 오 주년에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중요한 이벤트다 보니까 정말 중요한 이벤트고 아 기대가 되면서도 약간 불안불안하면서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 점 오 주년 이벤트로 이번에 나온 네, 투표 이벤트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투표는 정확히 내일 열리긴 합니다. 근데 이제 저번 작년에 했던 것처럼 일 위 니케한테는 신규 코스튬 무료 지급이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번에는 니케 테마곡도 준다고 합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내일부터 투표 시작하기 때문에 투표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링크 같은 경우는 영상에도 적어놨고 네, 커뮤니티 같은 데도 적어놨습니다. 이쪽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투표는 내일이에요. 지금 하는 거는 투표가 아니라 예상입니다. 네, 참여만 해도 이런 거 주니까 다들 꼭 참여하시고요. 이번에 일 등 누가 할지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는 레드우드가 좀 유력하다고 보긴 하거든요. 근데 뭐 그거는 봐야 알겠지만 여러 가지로 좀 갈릴 것 같습니다. 뭐 도로시도 우승 후보긴 한데 개인적으로 레드우드가 좀 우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지켜봅시다. 여하간 업데이트 소식은 짧게 이렇게 끝내고 베이 스킬 카드가 뜬다면은 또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